알파 네이티브가 있는 곳을 알고 싶다면 오르칼님께 돌아가.
오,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은 게야. 고생들 했네. 아담, 이번에도 부탁하네.
하이퍼 드라이브로 가자. 두 번째 드라이브 에너지 인젝션. 활성화를 시작합니다.
아, 더 밝아졌어요.
그래, 우린 가치 있는 일을 해낸 거야.
이봐요, 거기 좀 비켜요. 바쁘니. 저, 천사님! 아, 저 죄송합니다. 사람을 또 못 알아보고. 아, 제가 배은망덕한 놈이죠.
퍼스널 링크 확장으로 오르칼림의 증상이 심해지고 있다.
고맙네. 다시 한번.
이제 당신 차례야.
기다려라. 곧 답을 주실 테니.
구도심의 작은 하수처리 시설, 그리고 열차의 무덤. 매트릭스 일레븐에서 알파 네이티브의 파장이 감지되고 있네.
매트릭스 일레븐.
맵 데이터를 테트라포드에 전송해 두겠네. 알파 네이티브가 있는 일대까지 찾아가는데 도움이 될 걸세.
신경을 써주셔서 고맙습니다.
자네들이 자이온을 위해 해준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. 부디 행운이 있기를.
마을이 좀 달라졌어요.
더 많은 사람이 보여. 간판들도.
말했었잖아. 우린 가치 있는 일을 해낸 거라고. 이제 경계하는 눈빛으로 우릴 쳐다보는 일은 없을 거야.
다행이네요. 전 진짜 무서웠다고요.
그럼 먼저 테트라포드로 가볼 테니 변한 마을을 잠깐이라도 즐기라고.
기나긴 시간을 기다려온 나의 노랫소리들이 모래먼지 속에서 작은 손짓이 되길 기도해. 언젠가 닿을 저 하늘에, 저 하늘로.
이브 왔군요. 여길 봐주세요.
이게 뭐야?
<laughs> 이건 바로 알파 시그널 계측기예요. 알파 코어에서 나오는 미묘한 공명음을 이용해서 그 위치를 알 수 있게 만들어봤어요. 물론 측정거리가 짧은 편이긴 하지만 오르칼 할아버지가 알려준 위치로 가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.
오, 대단한데? 내가 할 일이 없어지겠어.
진작에 그렇지 않았나요?
요 꼬맹이가.
릴리, 고마워. 매번 도움을 받네.
그리고 하나 더. 잠깐만 뒤돌아볼래요? 자, 됐어요.
뭐가 됐다는 거지?
바디셀의 동력 배분에 커스터마이징 했어요. 몸이 가벼워진 것 같지 않나요?
뭔가 다르긴 한 것 같아.
점프를 해보시면 출력의 차이를 느끼게 될 거예요. <laughs>